칼 갖다 밑동을 자르는 게 낫지 않아?
자르려고 지금 해놓은 거야.
엄마 주머니에 칼 있잖아.
어디 있어? 주머니.
내가 아까 줬잖아. 엄마 주머니에 칼 있어. 내가 아까 줬잖아. 여기에서. 저쪽 만져봐.
없어. 그건 빠졌네?
아까 칼 줬잖아 내가.
어, 내 가방에 봐. 이거 있네.
기다려봐. 해봐. 칼 갖다 쏙 하면 되겠구만. 밑동 쏙 잘라버리면.
이것도 씁쓸한 게 맛있더라고. 고추니까.
여기도 돌이라서.
응, 응, 그래. 그러라고.
뭐 웬일이야. 여기도 됐다. 여기도 있어. 요거 밑에다 뒀다가 좀 이따 놓자. 또 있어. 여기. 오빠, 내가 오늘 엄마하고 다섯 시간을 <laughs> 온 내내 들판에 돌아다녀가면서 이런 거 뜯어서 너무 좋았어.
음,
나 진짜. 이거 뭐게?
몰라.
뜯어놔서 모르겠지?
음,
꽃이야. 노란색 꽃.
음, 모르겠네.
민들레.
음,
민들레고 요거는 뭐게? 우리 작년에 이거 갖다 김치 담갔는데?
모르겠다.
가세씀바귀. 이게 양이 얼마 안 돼서 이거 두 개 같이 섞어서 김치 담을 거거든?
음,
얘도 쓰고 얘도 쌉쌀해. 두 개 다 쌉쌀하거든? 그래서 같이 김치 담아버리게. 소금 조금 넣고, 그리고 액젓, 그리고 설탕 조금. 이거 살짝 숨 죽을 때까지만 기다렸다 할게.
음,
이거 숨 죽었지? 표시 나지?
양파, 마늘, 그리고 생강, 이건 고춧가루. 이렇게 쌉쌀한 것들은 약간 익혀서 먹어야지 더 맛있거든?
음.
뭐 애기도 아니고 왜 감기에 걸렸어?
너무 강행군을 했어.
<laughs> 진짜 코맹맹이 소리다. 고춧가루가 너무 덜 들어간 것 같다. 좀만 더 넣어보자. 깨도 좀 넣어볼게. 근데 옛날에는 김치에다 깨 넣은 거 싫었거든? 근데 요즘에는 김치에 깨 넣은 게 좋더라. 나이 먹었나 봐. 오늘은 옆에 그릇에다 담아볼게.